다들 안녕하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또 점심 먹고 나른나른한 식곤증이 딱 찾아올 시간에 또 찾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오늘 점검 이후에 신화나 전설 드신 분 계세요? 내가 이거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긴급 점검을 한 게 확률을 좀 낮춘 것 같거든요. 확률을 낮춘 것 같아. 혹시 드신 분이 계실까요? 신화, 와, 신화 하나랑 전설 하나 먹었어. 아직 확률 괜찮은 것 같아? 오케이, 확인이요. 그렇다면 다행이고. 여기에서 조금 잘 떠줘야 되는데, 아, 역시 안 뜨네요. 오케이. 하나만 더. 오케이. 그러면 드디어 엠블럼 도전을 한번 하네요. 미지의 조각 10개 가져갑니다. 괜찮아요. 미지의 조각 룬 시스템이 되게 괜찮아. 10번만 하면 주니까 벌써 2번 실패했네요. 그리고 사실 지금 전설 엠블럼이 나와도 쓸만한 엠블럼이 없어요. 괜찮습니다. 크게 아쉽지 않아. 한가위 세트요? 한가위 세트? 스페셜. 2000개, 3000개. 와, 3000개? 공격력, 스킬 이력, 풋펫 20개. 증폭, 증폭? 아니요, 저는 안 살 것 같네요. 아, 아침에 볼트님이 얘기한 게 저거였구나. 107만원어치 준비해놨다고. 저 말이었구나. 제가 패키지는 이거는 진짜 과금너들 아니면 데카도 아깝다. 이거는 살만한 것 같네요. 이거는 나쁘지 않아 보인다. 촉매제 들어있네. 이건 좀 별로고, 저는 산다면 이거 하나? 에픽 이거 있어서, 에픽 있어서. 갭차이 2달. 아니 이거 지금 하루에, 아, 월에 한번. 그러면 오늘 사고 내일 살 수 있는 거죠. 오늘 사고 내일 살 수 있는 거. 산다고 하면 이것만 살 것 같은데 난 이것도 안 살 것 같은데. 저는 저거 안 살 것 같네요. 굳이 어저께 그런 더러운 걸 당해놓고 또 과금한다, 나는 반대하겠습니다. 어제 무슨 일이 있었죠? 제가 게임 시작하자마자 스타터랑 팔라딘 패키지 구매하고 시작을 했는데 오늘부터 팔라딘 스타터 패키지 그거 구매하면 5% 캐시백 주잖아요. 근데 이게 다 해서 2만원 밖에 안 돼. 내가 40만원 사면 2만원 밖에 안 돼요. 근데 저 이벤트가 뭐 2주, 3주 정도 지나서 스타터 패키지 이벤트를 하겠습니다라고 하면 그래, 이해나 되지. 근데 지금 5일, 6일 됐는데 어저께 공지 떴잖아. 5일밖에 안 됐는데 미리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잖아요. 5일밖에 안 됐으면 우리가 5일 뒤에 이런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라고. 좀 기분이 많이 나쁘더라고요. 근데 지금까지 과금을 안 하셨던 분들은 이번에 저거 사기 괜찮아요.
5% 캐시백 받는 거 사는 거 괜찮아. 맞아요. 안드로이드로만 결제해야 해당이 또 돼요. 두 달을 먼저 간다고? 어차피 두 달 먼저 가도 그냥 룬 조금 더 빨리 맞추는 거 아니에요? 돈 써서 두 달을 빨리 가버리면 나중에 더 할 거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천천히 같이 하자. 왜 굳이 돈 써가지고 굳이 107만 원을 저기에 태워가지고 한다고? 봐보자. 107만 원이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107만 원 맞아요? 아니 지금 161만 3천 원인데요? 그럼 이거 곱하기 2 하면은 지금 322만 6천 원인데? 아, 동전 패키지만. 아, 얘들 안 사고 이렇게 3개? 아, 저렇게 3개만. 요거 이렇게 3개? 나는 저거 좀 반대합니다. 사실 분들은 사셔도 되고요. 자, 패키지 사실 분들, 요거 패키지는 사실 분들은 여유가 좀 된다면 구매해도 되시고, 나는 좀 더 빨리 가겠다 라고 하시면 사도 됩니다. 근데 제가 봤었을 때 좀 혜자스럽다라는 느낌은 못 받아. 아, 좀 혜자스럽다는 느낌은 안 오고, 그나마 살 거다 그러면 요거 하나 괜찮아 보이네요. 왜? 요거 촉매제 줍니다. 촉매제. 네, 데카 여유가 좀 있다 그러면 사세요. 2000데카짜리는 좀 별론 것 같아요. 아, 2000데카짜리는 제가 그 강화석에 돈 투자하는 거를 원래부터 좀 추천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2000데카짜리 살 거면 그냥 3000데카짜리 살 것 같아요. 그래서 패키지는 사실 분들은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당분간 과금 안 하겠습니다. 당분간 과금 안 하고, 아니면 시즌 끝날 때까지 과금 안 할 수도 있어. 제가 계속 계속 얘기 드리지만 우리 이제 지금 게임 6일차예요. 지금도 성장세가 너무 빠르다라고 느끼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더 빨리 갈 필요성은 없는 것 같아. 저는 천천히 천천히 가면서 좀 게임 느긋하게 즐기고, 어비스도 나오고요. 이제 레이드도 새로 나오잖아요. 그럼 분명 거기에 맞춰서 새로운 룬들이 또 나올 수도 있거든. 지금 요렇게 달려가가지고 룬을 맞춰놨는데 그 룬이 안 쓴 룬이 될 수도 있어요. 물론 미지의 룬 조각을 먼저 많이 모아놓으시거나 이제 도감을 다 작업을 하는 데는 도움은 많이 될 수 있겠지. 근데 그래도 천천히 해도 될 것 같다. 다들 시즌을 겪어봐서 아시겠지만 지금 만약에 시즌 1을 3개월로 끝낸다? 그러면 더 의미 없지 않나? 근데 만약에 6개월 정도 시즌 1이 유지가 돼요. 한 4개월 정도 되면 또 다 같이 만나는 구간에서 만나. 난 여유가 좀 많이 돼요. 괜찮아요. 과금해도 괜찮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패키지를 구매를 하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그거 아니면 저랑 천천히 걸어가면서 같이 하게. 급하게 먼저 달려가서 나중에 넘어지면 아파. 천천히 같이 걸어가게요. 손잡고. 혹시 오늘 열쇠 꽈가지고 신한화 전설 먹으신 분 있어요?
열쇠 자체가 안 나와요? 열쇠 자체가 안 나와? 그러니까 뭔가를 확률을 만진 것 같기는 한데 지금 저거 점검만 하려고 닫은 것 같지가 않단 말이야. 아무리 생각해봐도. 여기까지를 원래는 목요일날 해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여기까지. 근데 여기에 포함이 안 되어 있는 잠수 패치가 뭐냐? 평타로 때렸을 때 신화다이스 나오는 확률 감축이랑 그리고 던전에서 열쇠 나오는 거 그거를 잠수 패치한 것 같아. 여기 안 놓고. 그래서 지금 목요일날 패치를 해줘야 되는 걸 지금 해놨으니까 요걸 해준 거야. 이 새끼들이 두 번이나 정기점검을 할 새끼들이 아니거든. 절대 두 번이나 할 놈들이 아니야. 그리고 요것도 임시점검을 정기점검으로 급하게 때려서 잘못 표기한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평타로 쳤었을 때 진짜 그 나오는 확률이 좀 더 올라갔던 건 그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그거는. 그래서 그거를 좀 조종을 하지 않았나. 이거 결계에서 열쇠 나오는 거 두 개 더 나오는 걸로 문을 닫은 애들인데 신화룬이 저렇게 쏟아진다라는 걸 두고 볼 애들이 아니거든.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오늘 이후에 신화 전설룬을 좀 드신 분들이 계신지. 그래도 있긴 있네요. 있긴 있어. 게시판이 난리가 났다고? 드랍률 너프? 그러니까 드랍률 너프를 나만 느끼는 게 아니었어. 다들 똑같이 똑같이 의심을 하는 거야. 야, 내렸냐? 확률 내렸냐? <laughs> 근데 열쇠 패키지는 나오면 안 될 거라는 생각인데 설마 진짜 열쇠 패키지 나올까? 나오면 어쩔 수 없지 뭐. 자, 석궁은 횃불, 쉐빙 가지고 간대요. 그래서 들불이랑 설산 뜨기 전까지는 그냥 그대로 유지를 시키고 횃불까지는 빼도 될 것 같아. 근데 쉐빙은 빼면 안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추가타가 더 좋거든. 그래서 저는 쉐빙을 끝까지 가지고 가고 치명타로 세팅 다 해놓으면 치명타 7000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횃불은 잠깐 빼도 될 것 같아. 근데 만약에 들불 먹으면 채용하고 쉐빙은 꼭 설산 먹을 때까지 가지고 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만 뭘 하든 내 선택이야. 뭘 하든. 지금 나온 룬들이 좋은 게 너무 많이 나왔어. 잠시만요. 푸른 거목 봐보자. 푸른 거목 스킬 5회를 사용하면 전투 종료 시까지 스킬 피해량이 2.2 증가하고 이 효과는 최대 10까지 증가를 하는데 전투가 종료가 되면은 이 스탯이 끝나잖아요. 우선은 지금 6개짜리를 쓰고 계시면은 쓸만한 것 같은데 나중에는 바꿀 것 같아요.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네요. 내가 기존의 별 6개짜리 전설이다 그러면은 사용을 할 것 같아요. 우선은 압도적인 힘, 이거 강타 피해 6%, 공격력 6%, 치명타 확률 4%, 각성을 하게 되면은 12%, 8%, 12%인데 지금 6성짜리 끼고 있으면 덮어도 될 것 같고, 아니요, 저 지금 8성짜리 끼고 있어요. 그럼 안 쓸 것 같아요. 어차피 다음에 더 좋은 거 바꾸면 되니까. 절개 플러스? 출혈을 아, 이거 출혈 주는 거 있으면 요거 쓸만하죠. 우와, 뭐 저렇게 많이 먹었대? 집정꽃잎, 집정관, 환영. 집정관은 썼던 것 같은데. 집정관 사용하면 괜찮아 보이고요. 집정관 괜찮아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긴데, 여기 밑에 수정꽃잎, 치명타 공격 6회, 자신의 공격력 12%. 수정꽃잎도 일단 쓸 것 같은데? 환영. 야, 이거 개 좋은 룬 아니에요? 야, 내나 갖고 와봐. 야, 이거 나 주라. 야, 나 주라. 누구였어? 누가 물어봤어 아까? 왜 있어? 짜증님? 아이디가 <laughs> 씨 짜증이 아닌데 지금. 아이디 밝음으로 바꿔요, 얼른. 아이디 밝음으로 바꿔. 그러니까 운빨이 근데 좀 그만큼 도파민 있지 않아요? 도파민이 있어. <laughs> 아, 뒤통수 엄청 때렸어 이 새끼. 이거 짜시 뒤에 두드려 패야 돼. 이게 민간요법입니다, 민간요법. 근데 원래 맨 처음에 마비노기 모바일이 재밌었던 시절이 정가가 없었어요. 그때가 재밌었어. 야, 이거 장소를 좀 옮기겠습니다. 장소를 옮길게. 이 자리가 좀 빌어먹었네. 자리 좀 빌어먹었구만. 개새끼. 왜 나만 안 줘? 가. 안 나오면 이제 안 나오면 바다로 들어가는 거야. 안 나오면 바다로 들어간다. 개새끼. 됐어. 됐어. 제발, 제발 별천이도 좋은 것 좀, 별천이도 좋은 것 좀 먹을 수 있기를. 제발, 제발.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엘리트 죽으면 안 돼. 아이 개씨. 정면 승부다. 정면 승부다. 야, 꼬봉 꼬봉 나와봐. 같이 때리자. 가자. 야, 좋았어. 좋았어. 간다. 간다. 제발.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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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제발. 나도 균형 전설 하나만 주세요. 아깝다. 아니요, 석숭이는 제가 예전에 석궁사수를 석숭사수라고 오타를 써가지고 한 10일 정도 방송을 한 적이 있거든요. 썸네일을 만들었는데, 근데 어떤 분이 근데 형님 석숭사수가 뭐예요? 그래서 그게 뭐예요? 나는 대물어봤지. 그러니까 아니 형님이 방제에 석숭사수라고 써놨는데요. 그래서 에? 뭔 말도 안, 뭐 이상한 소리 하냐? 그래서 봤는데 오타 났더라고. <laughs> 거기에 석궁사수의 원조입니다. 세공작은 원소 강타로 분들이 맞아요. 원소 강타로 가는 게 좋아 보여요. 저도 그거는 그렇게 생각해. 근데 저는 이미 원소 연타가 세팅이 돼 있어가지고 바꾸기가 좀 어려워요. 새로 하시는 분들은 원소 강타로 세팅하면 좋을 것 같아요.
딜 사이클은 42 42 42 42 42 해가지고 2번 쿨 돌 때마다 써주면은 되는 걸로 지금 보여요. 와, 씨. 야, 이거 세공 한 번만 해볼까? 아이, 그지 같아. 와, 깔끔하네요. 스킬 재사용 시간. 안해, 안해. 그 개새끼 그지 같은 거 안해, 안해. 이 짓거리를 또 하라고? 아이, 나는 안해. 그러니까 지금 석궁 룬이 아이고 뭘 써야 될지 모르겠어. 너무 많아서.
안녕하세요.
에이? 야, 저 곰돌이가 아닌 것 같은데? 야, 어디 늑대를 데리고 와가지고 곰돌이라고 이 새끼가 사기치고 있냐? <laughs> 개웃기네. 전설 가방 사도 돼요. 전설 가방은 사도 됩니다. 무게가 150이 늘어나요. 150. 제가 50만 늘어난지 알고 잘못 알았는데 150이 늘어나더라고. 대신에 내가 원하는 룬이 안 나와도 내 직업 룬이 나오니까 믿어보는 거지. 만약에 딱 깠는데 뭐 화약 이런 거 나오면 이제 진짜 개 빡치는 거고, 이런 거 나오면 진짜 개 빡치는 거고, 그나마 연쇄나 연쇄 뭐 반전 이런 거 나오면 그래 쏘쏘. 근데 뭐 방에 이딴 거 나오면 이제 그럼 집어 던져야지. 이제 화약 나온다고? 내가 화약 나오면 킹킹님 잡으러 간다. 어디 사냐? <laughs> 잡으러 간다. 기다려라. 화약 나오기만 해.